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드라이버가 너무너무 잘 맞아서 세컨이 넓게 열려있는 그린 앞에 있고 핀도 딱 중앙에 꽂혀있고 숏아이언이나 미드 아이언을 들고 이번엔 제대로 붙여서 버디 해야겠다 생각하는데 갑자기 공 뒤를 파버리거나 혹은 까버리는 경우 있으시죠? 골프에서 가장 짜증나는 순간 중 하나죠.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간단한 연습법 하나로 공 앞에서 항상 깨끗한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공 앞에 디봇을 만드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굉장한 드릴입니다. 먼저 스프레이를 준비해주세요. 땅에 뿌리면 아주 하얗게 잘 보입니다. 클럽 페이스에 뿌려서 공이 맞는 위치를 확인하기도 합니다. 오늘은 잔디 위에 아주 반듯한 라인을 그리는데 사용하겠습니다. 디봇이 어디에서 시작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. 이 라인을 공이라고 생각하고 어드레스를 합니다. 그리고 왼발을 오른쪽으로 당기고 거의 오른발에 닿을 만큼 붙입니다. 왜냐면 스윙하면서 앞으로 체중 이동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만약 스윙을 할 때 체중이 오른쪽에 남는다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고 클럽이 너무 일찍 땅에 가까이 접근하게 됩니다. 그러면 뒷땅이 나죠. 혹은 손목으로 뒤집어서 top ball이 맞게 됩니다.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스텝 드릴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스탠스를 좁게 서고, 두 번째는 양발을 오른쪽으로 붙여주세요. 세 번째는 스윙하면서 왼발을 왼쪽으로 스텝을 밟아주세요. 디봇은 반드시 라인 앞쪽에 내어야 합니다. 이 동작을 하면 뒷땅을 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. 팔로우스루에서 오른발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따라 나오도록 하고 마치 그린을 향해 걸어가는 느낌 그대로 이어주세요. 처음엔 잘 안 맞아도 신경 쓰지 마세요. 이 드릴은 정확히 맞추는 게 목적이 아니라 체중 이동을 올바르게 만드는 연습입니다. 디봇은 반드시 라인 앞쪽에서 시작해야 합니다. 이에서 삼 센티미터, 심하면 팔에서 십 센티미터 앞에도 좋습니다. 스텝을 빼고 정상 스탠스로 돌아온 뒤 팔로우스루에서 오른발은 발끝만 땅에 닿게 하고 체중은 왼발로 백 퍼센트 싣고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쪽 어깨는 높게 타겟 방향으로 회전하도록 합니다. 이 느낌을 유지하면 뒷땅은 사라지고 디봇은 자연스럽게 공 앞에서 만들어집니다. 많은 골퍼들이 손목 각도를 끝까지 유지해야 한다고 오해하는데 실제로는 사십오 도 지나면서 손목을 풀어 에너지를 전달해야 합니다. 임팩트 후 양팔이 곧게 뻗고 클럽이 양팔을 사십오 도 각도로 가르는 지점, 이게 올바른 릴리스입니다. 타이거 우즈, 로리 맥길로이, 모든 프로 선수들의 스윙 모양은 다르지만 이 물리적 원리는 같습니다. 여러분, 이 드릴 꼭 반복해보세요. 스윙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